안녕하세요. 백센 게임원화의 백센입니다. 오늘은 간단한 주름 피드백을 할 거예요. 이게 주름에는 이제 도형의 방향을 이해하고 있는 게 중요한데, 자, 이런 도형이죠. 그러면서 입체감을 고려해서 선을 감싼다는 느낌으로 주름을 잡아주면 되게 쉬워요. 물론 근데 관찰로 해서 그리는 게 제일 정확하긴 해요. 근데 저 도형과 역방향으로 잡으면 이제 어색하게 이제 주름이 나오는 거죠. 자, 이 부분은 이제 도형을 제 반대 방향으로 입체감을 보고 있는 거죠. 자, 이 부분의 도형은 이런 형태고, 요 윗부분의 도형은 이런 형태인 거예요. 이해되죠? 이렇게 입체감 있게 감싸는 거예요, 선을. 저기서 제가 역방향의 선을 절대 안 쓰죠. 그래서 모든 형태를 도형으로 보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이렇게 옷에는 봉제선이라고 하나? 그런 것도 있죠. 그런 거 살려주면서 옆구리로 흐르는 봉제선. 그리고 이제 저쪽 팔꿈치를 들고 있으니까 방향성이 생기죠. 한시 방향 그쪽으로 당겨지는 그걸 고려해서 이제 또 주름이 생기는 거고, 이렇게 어느 정도 사실에 근거해서 주름이 만들어져야 돼요. 이 녀석은 이제 이런 형태의 도형 방향을 띠고 있는 거고요. 다 도형을 기준으로 잡는 거예요. 차이가 많이 나죠, 설득력에서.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실제를 관찰하면서 그리는 게 더 중요해요. 그 관찰을 하면서 아, 이렇게 됐구나 라는 게 이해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관찰을 하고 도형을 대입시켜보고 이런 방식으로 공부를 하면 나중에는 어느 정도의 주름까지는 우리가 계산으로 다 그릴 수 있어요. 자, 어느 정도 확신이 있으면 이제 좀 선명하게 선을 따는 거죠. 근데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의 캡처를 그 서브 모니터 거를 하는 바람에 되게 해상도가 안 좋아요. 그래도 이제 이 공부를 하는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서, 영상의 불편함이야 있겠지만 그냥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나중에 이제 끝나고 이제 before after를 올릴 건데 그때 이제 비교하면 더 눈에 띄게 비교가 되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디테일을 잡는 중인데 좀 답답하네요. 잘 안 보여서. 네, 이 도형이 포인트입니다.
자, before after인데 이제 눈에 띄게 차이가 나죠. 이렇게 도형을 계산해서 그림을 그리면 설득력에서 차이가 많이 생겨요. 다른 부분도 마찬가지예요. 근데 일단 자료를 먼저 확보하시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자료를 보면서 이렇게 도형을 맞춰보면서 공부를 하면 나중엔 그냥 형태를 보는 순간 아, 어떤 주름이 잘 어울리겠구나 라는 게 이해가 잘 돼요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!